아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게 하옵소서. 다 같이 눈을 감고 기도하십시다. 주님, 이 시간도 말씀의 은혜를 주십시오. 말씀을 쫓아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의 시끄러운 세상 소리들, 나 자신의 마음의 문제들, 더럽고 추악한 것들, 때묻은 우리의 마음들까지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구정물 같은 거 다 비워주시고 깨끗한 우리의 심령이 되어 말씀의 생수, 성령의 생수로 차고 넘치게 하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종의 입술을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리시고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으로부터 참된 이웃이라고 칭찬받았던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향해 보여주었던 마음가짐, 구체적인 행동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을 보인 사마리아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로 서 있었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그랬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제사장과 레위인이 지나간 다음 동일한 장소에 도착하여 강도 만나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마리아 사람은 앞에서 지나간 제사장과 레위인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어요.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동사가 계속 나오죠. 액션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본 순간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피투성이가 된 채 쓰러져 죽어가고 있던 사람을 본 사마리아 사람은 사실 매우 놀라고 당황했을 것입니다. 제가 중고등부 시절에 교회에서 학생 찬양대로 섬겼는데 교회 행사를 앞두고 저녁 시간에 중고등부실에서 찬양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아저씨가 뒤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앞으로 쭉 나가는 거예요. 다들 뭐지? 지휘하시는 집사님이 서 계신데 그분 앞에 가는 거예요. 여자 집사님인데. 몸을 돌리는데 얼굴을 봤더니 얼굴이 피투성이에요.
저 모습을 어떻게 해코지 하려고 하나? 뭐 그런 생각도 나고. 그분이 지휘하시는 집사님께 말합니다. 제가 좀 맞았는데 좀 도움을 주실 수 있냐고 그래요. 어디서 구타를 당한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피투성이가 돼서 왔어요. 그러니까 밤인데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데 교회에 불이 켜져 있으니까 들어온 거예요. 저를 포함한 찬양대 전부가 온 얼굴이 피로 가득한 아저씨를 보면서 극도의 긴장과 두려움을 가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 했습니다. 사람이 예상치 못한 일을 갑자기 당하면 뇌가 정지된 것 같잖아요. 반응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스톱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때 제가 순간적으로 가진 생각은 지금 무엇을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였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액션을 취하려고도 했어요. 일어나서 저분을 데리고 가야 되나? 바깥으로? 이대로 두면 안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 근데 마침 때를 맞추어 교회를 관리하시는 사찰 집사님이 들어오셔서 그 아저씨를 바깥으로 인도해 나가면서 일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만났을 때에 반사적으로 몸을 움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사적으로 즉각적으로 어떤 행동을 취할 때라도 짧게나마 그 순간 떠오른 생각이나 내 안에 있는 어떤 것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반사적 행동이나 어떤 직감에서 나오는 행동은 평소에 내 안에 있는 어떤 것들이 여과 없이 그대로 영향을 끼칠 때가 많아요. 그러므로 평소에 우리의 생각이나 철학이나 삶의 기조나 소신이나 기준이나 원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나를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위선도 하고 가식적이 되기도 하고 위장도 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드러납니다. 좋은 것은 좋은 것대로, 안 좋은 것은 안 좋은 것대로 드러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를 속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받은 다양한 훈련과 연단 역시 어떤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취하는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비행기 조종사는 비상 상황에 대처하는 훈련을 필수적으로 그리고 정기적으로 받기 때문에 비행 중에 갑자기 일어나는 엔진과 기타 기계 고장이나 악천후로 인해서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서 일하시는 의사와 간호사는 응급처치 훈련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응급 환자가 실려왔을 때 매우 신속하고도 숙련된 모습으로 조치를 취할 수 있어요. 일반인들은 보지를 못합니다. 그거를. 피가 철철 나고 찢어지고, 의사 선생님들은 침착하게 대처하잖아요. 조종사나 의료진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이유는 반복된 훈련을 통해 대응에 관한 모든 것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의 양식 등은 내 안에 있는 것들이 그대로 나오는 법입니다. 나의 말과 행동은 평소에 내가 가진 생각과 신념과 원칙 등을 바탕으로 해서 나오게 되며, 특정 상황에서 보이는 특정 행동은 나의 몸에 배어있는 습관의 영향일 가능성이 높아요. 신앙의 훈련을 잘 받은 사람, 영적으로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은 어느 순간에 훈련되고 연단되어진 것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위급한 순간에 기도가 먼저 나오고 하나님을 찾고, 이건 몸에 배어있는 것이 그냥 나오는 것입니다. 특히 고난의 상황, 위기의 상황, 돌발적 상황에서 어떤 사람의 영성적, 인성적, 지성적 퀄리티가 나옵니다. 리더십을 비롯해서 그 외 다양한 감추어져 있던 능력과 재능 등이 발휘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나의 신앙이나 생각이나 삶의 기조와 원칙 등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평소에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나의 말과 행동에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나는 어떤 유익한 훈련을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는지, 나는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신앙과 영적 훈련, 예배, 찬양, 기도 훈련, 섬김과 봉사의 훈련, 조화와 협력의 훈련, 조화와 협력도 훈련되어져야 합니다. 공동체 훈련, 이 등등 이 모든 것, 나를 고치고 다듬고 새롭게 하는 연단을 나에게 주고 있는지, 나는 그 연단을 받고 있는지, 훈련받고 있는지, 그것을 통해 나의 나쁜 습관은 제거되고 좋은 습관이 몸에 배이고 있는지, 나의 내면이 신앙적으로 성숙해지고 있는지 성찰하고 다듬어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위험에 빠진 사람을 보는 순간 즉각적으로 나타냈던 행동을 이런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보인 그 순간의 행동은 그의 평소의 신앙, 평소의 인성, 평소의 마음과 태도와 사고방식이 어떠했는지를 가늠해 보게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그 마음, 그 됨됨이를 보게 하는 결정적인 구절 하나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요. 학자들에 따르면 불쌍히 여겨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의 원형인 σπλαγχνίζομαι 라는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십이 회 정도 나오는데 모두 도움이 절실한 어떤 사람들을 향한 마음을 표현하는 단어로 봅니다. 도움이 절실한 사람을 향한 마음, σπλαγχνίζομαι, 불쌍히 여겨. 이 단어는 사람을 향한 어떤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연민이나 동정심을 의미한답니다. 그런데 σπλαγχνίζομαι는 내장, 창자, 심장을 의미하는 σπλάγχνον이라는 단어에서 나왔대요. 그러니까 불쌍히 여김을 표현하는 단어가 어디에서 나왔는가 추적해 보니까 창자를 의미하고 내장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심령 깊숙한 곳에 있는 장기를 뜻하는 단어. 따라서 불쌍히 여겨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σπλαγχνίζομαι, 단순히 스치는 감정으로 불쌍히 여김을 나타내는 정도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창자가 끊어지는 것과 같은 고통과 아픔을 느끼면서 공감하는 동정심, 보통 동정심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이걸 느낀 거예요. 성경은 이러한 마음을 긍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긍휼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지요. 불쌍히 여김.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이여 노래하라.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하나님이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마음을 가지고 고난당하는 자를 향하여 그런 마음을 가지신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팔복에 관한 말씀 주시면서 긍휼히 여기는 자가 받을 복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같이 읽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성경은 긍휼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성품. 우리가 깊이 생각할 것은 성경에 나오는 진정한 긍휼, 불쌍히 여김, 연민과 동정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을 실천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 긍휼을 실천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경외하는 사람, 그 믿음에서 나오는 마음. 그러므로 결국 참된 이웃으로서의 사랑과 선행과 치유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나옴을 발견하게 돼요. 나의 인간적인 어떤 인성이나 도덕성이나 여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나온다, 믿음에서 나온다. 하나님과의 관계성 있는 사람이 그 마음을 품고 그 마음을 실천한다. 연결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 사람이 하나님의 율법을 얼마나 알았는지, 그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율법의 전문가들이며 가장 종교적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과는 달리 주님께서 칭찬하실 정도의 사랑을 실천한 그 모습은 그가 하나님 말씀을 주신 그대로 실천했다는 것, 본질을 실천했다는 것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참된 성도로서의 참된 이웃의 모임, 모습을 보인 것이 분명합니다. 중요합니다. 참된 성도로서 참된 이웃이 된다. 참된 성도가 되고 거기에서 나오는 품성을 가지고 참된 이웃이 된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사람과 제사장과 레위인을 비교하시면서 그들에게는 없는 모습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있음을 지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사마리아 사람처럼 행해야 한다라는 것, 그것이 참된 성도, 참된 이웃의 모습이다 라는 말씀을 주신 거죠. 예수님의 칭찬으로 보아 하나님은 말씀을 얼마나 말고, 많이 알고 있느냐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실천하는 것을 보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말씀을 엄청나게 많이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냥 지나갔잖아요. 사마리아 사람은 실천했지요. 그것을 주님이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의 연수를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진정성과 성숙성을 보십니다. 팔십 년 믿어도 진정성 없이 믿으면 안 됩니다. 성숙성 없이 믿으면 안 됩니다. 일 년을 믿어도 진정성과 성숙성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참된 사랑의 실천과 선행 그리고 치유 등의 행동은 하나님께서 보시는 우리의 중심에서 나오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중심과 마음과 생각에 초점을 두고 그것을 먼저 고치고 새롭게 하고 성숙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좋은 나무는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그게 내추럴한 것이에요. 따라서 좋은 열매를 보려면 좋은 나무가 먼저 되어야 합니다. 열매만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열매가 나오게 되는 그 뿌리, 그 나무 자체를 보셔야 됩니다. 선한 사람의 행동은 그의 중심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행동을 통하여 그의 중심, 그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참된 이웃으로 사는 삶은 어떤 삶일까? 이웃과 함께하는 삶이다라는 깨달음도 얻게 됩니다. 좋은 이웃, 참된 이웃의 모습을 보여준 사마리아 사람은 우리에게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선교함이 무엇입니까? 이번에 생각해 봤습니다. 뭐가 선교일까? 여러 가지로 표현 가능하겠지만은 오늘 본문과 연결 지어 봤을 때 좋은 이웃이 되어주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봤어요. 좋은 이웃이란 진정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지요. 그 도움 중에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전해주는 겁니다. 필요한 것 아무리 전해줘도요, 복음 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 메스카누라는 곳에 가서 어, 시에서 마련한 이런 큰 공간이 있는데, 공용으로 쓰는 공간이 있는데 부스를 여러 개를 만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전도하는 부스입니다. 지역교회 목사님들이 오셔서 거기서 전도하고, 이쪽에는 메디칼과 dental이 있고, 이쪽에는 사진이 있고, 이쪽에는 안경 사역이 있고, 중간에는 브이비에스가 돌아가고 바쁘게 돌아가는데, 이분들이 거기 갔다가 부스로 가서, 전도 부스로 가서 기도받고 말씀 받고 그러고 돌아가는, 이거 없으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가장 필요한 거, 그 다음에 필요한 거 전해주고, 이런 도움, 선한 이웃으로서의 도움. 저는 사진 사역을 했습니다. Photograph 사진 찍고 제가 사진 현상에서 이렇게 주는 그런 사역을 말씀 사역과 함께 같이 했는데 학생들이 어느 아저씨를 저한테 모시고 왔어요. 메디컬 거쳐고, 거쳐가지고 이분이 기도를 부탁했다고. 그래서 목사님 찾는다고. 그래서 아, 모시고 오라고. 그래서 제가 기도했는데 무슨 일입니까? 통역해서 물어봤더니 자기가 depression이 있고 anxiety가 있다고. 삶을 끝내고 싶습니다. 아무런 의지도 없고 소망도 없고 그냥 무기력해요. 아저씨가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해요. 아이고, 약을 좀 드셨냐고. Depression 그 정도 되면 약 먹으면 호전되면서 상담받고 치유받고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병원에 한번 가봤는데 그 다음에 돈이 없어서 병원을 못 간대. 미국에서는 depression 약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Prescription 받으면, 그죠? 안정을 취하고 상담받고 하면 되는데 거기는요, 돈이 없어서 못 가는 거예요. 그냥 그 상태로 깊어지는 거예요. 그 순간 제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우리가 뭐 depression 약까지 줄 수는 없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고 위로고 격려였어요. 그래서 제가 부탁하기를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Depression 낫게 해달라고도 기도하시지만은 치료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달라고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위로하고 얼굴이 밝아졌어요. 선교가 무엇인가? 좋은 이웃이 되는 것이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는 거다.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됐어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진심으로 도와주어서 그와 하나가 되는 모습 보게 됩니다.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켰습니다. 갈라진 공동체 연합을 이루는 데 힘을 보탰어요. 원수지간 아닙니까? 그런데 그 순간 그들은 하나가 된 거예요. 얼굴도 안 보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 순간 하나가 되고 아마도 여관에서 밤을 같이 지낸 것으로 보여지죠. 밤새도록 돌봐줍니다. 우리는 이 모습 보면서 관계 치유, 관계 회복이란 말을 떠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선한 이웃이 된다는 것은 서로 간의 치유자가 된다는 것이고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길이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이루어낼 수 있는 이웃의 모습, 어떤 모습? 함께하는 모습. 참된 이웃은 함께하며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손잡고 살아가는 사람. 같이 사진사역했던 마리짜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내년에도 또 오냐고 물어요.
내년에도 또 올 수 있냐고. 목회자가 없는 교회, 우리를 도와준 교회 목회자가 없어서 장로님이 설교하시고 한 달에 한 번씩 목회자가 오는 교회였어요. 메스카누에 있는 교회. 거룩한 구원자 교회였어요, 이름이. 내년에 또 와달라고 그래. 그분들은 일 년을 기다리는 겁니다. 함께 해달라는 거죠. 저는 신학교 시절에 제가 인도하는 훈련 그룹들이 좀 있었는데 여름에 그룹들을 모아서 지리산 자락으로 내려가서 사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리산 시골 골짜기 내려가면 시골 교회들이 있는데 거기는 학생들도 적고 겨우 어, 교회학교 운영을 하는데 브이비에스 할 수 있는, 여름 성경학교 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돼요. 뭐 어떻게 하냐면 한 다섯 교회, 여섯 교회 지역에 있는 교회를 다 모읍니다. 모아가지고 우리 팀이 내려가서 다 모아서 같이 거기서 어, 여름 성경학교를 해드리고 저녁에는 중고등부 수련회를 또 해드리고, 그래서 한 월, 화, 수, 목 하고 금요일 정도에 올라오는 이런 사역을 했어요. 사역을 하루에 마치면 애들이 집에 돌아가야 되잖아요. 집에를 안 가요. 집에 가야 우리도 좀 씻고 뭐 이렇게 좀 쉬기도 하는데 애들이 집에를 안 가는 거예요. 왜? 집에 가 할 일이 없거든요. 시골에. 자전거 타고 교회 거기 와가지고 계속 있어요. 우리는 아침 세 끼를 다 해먹었거든요, 우리 팀이. 그럼 걔들이 있으면 우리만 먹을 수 있습니까? 또 밥 다 해줘야 돼요. 속으로는 좀 갔으면 하는. <laughs> 저녁에 또 중고등부 또 해야 되는데. 말씀하시는데요, 이 애들이 우리가 오는 걸 일 년을 기다린다. 일 년 기다려가지고요, 그 브이비에스 그거 여름 성경학교 시골의 아이들이 일 년 기다려가지고 그거 하니까요, 집에를 안 가는 거예요. 거기도 선교지 아닙니까? 그렇죠? 한국도 여러분 선교지 많습니다. 함께 하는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멕시코, 유카탄 마야 족속들, 아, 함께 하기를 원하는구나. 그래, 선교는 다른 게 아니다. 함께 해주는 거야, 함께. 어니스트 헤밍, 헤밍웨이라고 하는 유명한 미국 작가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분이 쓴 장편 소설 중에 하나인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라는 작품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어, 제목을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라는 이 제목은 자기가 지은 게 아니래요. 이게 다른 어떤 글에서 뽑아온 것이라고 하는데 어디에서 뽑아왔는지 제가 좀 찾아보니까 십육, 십칠 세기 잉글랜드 국교회 성직자였던 존 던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쓰신 Meditation 세븐틴이라고 하는 묵상집 혹은 기도집 혹은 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합니다. 이 시가 오늘 말씀과 연결이 되어서 마지막으로 인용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느 사람이든지 그 자체로 완전한 섬은 아닐지니 모든 인간이란 대륙의 한 조각이며 또한 대륙의 한 부분이라. 만일 흙덩이가 바닷물에 씻겨 내려간다면 유럽 땅은 또 그만큼 작아질 것이며 어느 곳이, 이 곳이 뭐냐 하면 케이프입니다. 예, 여러분 그 육지가 있으면 바다 쪽으로 쭉 삐져나온 어떤 육지 형태 있잖아요. 우리 매사추세츠 가면 케이프 코드 있잖아요. 그 케이프예요. 이게 곳이라고 말합니다. 어느 곳이 그렇게 되더라도 마찬가지이고 그대의 친구 혹은 그대의 자신의 영지가 그렇게 되더라도 마찬가지이다. 어느 누구의 죽음이라 할지라도 나를 감소시키나니 나라고 하는 존재는 인류 속에 포함되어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그 다음 여러분 아시는 문장, 누구를 위하여 종이 울리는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종이 울리는가를 알고자 사람을 보내지 말라. 종은 바로 그대를 위하여 울린다. 이때 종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죽음을 의미한답니다. 개인의 죽음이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는 내용이래요. 왜요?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시의 핵심은 인간은 서로 연결된 존재이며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며 살아가는 존재임을 드러냅니다. 인간은 결국 함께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관계의 핵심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함께함입니다. 함께함이 없는 관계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함께 살게 하셨습니다. 인생은 관계를 형성하며 함께 살아가는 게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당면한 문제가 있어요. 우리의 죄성으로 말미암아 사람들과 함께할 때 문제가 자꾸 발생하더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 때문입니다. 연약함 때문입니다. 내 안에 있는 미움 때문입니다. 다툼 때문입니다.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으로 인해 함께함이 깨어질 수도 있고 혹은 함께하면서 고통스러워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함께하지 않을 것입니까? 아니요, 함께해야죠. 그래서 필요한 게 뭔 줄 아십니까? 치유가 필요한 것입니다. 함께 살지 않을 수 없다. 그런데 함께 하는데 문제가 생기더라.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치유하면서 고치면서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한 이웃, 좋은 이웃이 되라는 주님 말씀은 함께 서로 사랑하며 함께 돕고 섬기며 함께 잘 살아가라 라는 말씀이 아닐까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좋은 이웃으로 치유하고 도왔을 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이웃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는 강도 만난 사람과 함께하면서 밤새도록 치유해 주었어요.
이러한 삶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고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삶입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함께하는 이웃이 되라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먼저 우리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임마누엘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오늘 우리가 행하는 성찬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가장 잘 보여주는 징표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이것 이상의 하나됨의 징표가 있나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성찬을 통해 함께함이 담고 있는 영적인 뜻과 의미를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눈을 감으십시다. 이 시간 여러분 말씀을 다시 한번 곱씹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십시다. 함께하는 좋은 이웃, 참된 이웃 되라는 주님의 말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실천을 결단하십시다. 우리의 성찬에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성찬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